안녕하세요. 섬마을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수업을 마치고 학생과 고파도 산책을 나가봤습니다. 저는 바다를 좋아해서 가까운 바다부터 한번 보기로 했는데요. 함께 걸어가 볼까요? 학교에서 약 1분 정도를 걸으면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. 저 멀리 보이는 곳은 태안입니다. 바닥이 울퉁불퉁한 돌로 되어 있어서 해수욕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이 길을 따라 바다를 보며 걷다 보면 백사장이 있는 해수욕장을 만나게 됩니다. 이곳이 해수욕장으로 내려가는 길입니다. 백사장이 넓지는 않지만 모래가 고와 해수욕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길은 주민들이 바지락을 캐러 가기 위해 만든 인공적인 길입니다. 길이 끝나는 이 앞쪽부터가 주민들이 바지락을 캐는 바지락 양식장입니다. 바닥을 잘 보시면 바퀴 자국이 있는데요. 주민들이 사진과 같은 사륜 오토바이를 타고 이곳으로 들어와 캔 바지락을 배로 옮길 때 생긴 자국입니다. 바다 바람이 많이 불었지만 하늘과 바다가 파랗고 정말 예뻤습니다.